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 0.06% 상승, 코스닥은 0.22% 상승 마감을 해줬고요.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여기서 11월은 장은 조금씩 이제 회복이 될 것이고 좋아질 건데요. 11월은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어떤 드라마틱한 가벼운 상승은 힘들다. 여기 매물벽이 이렇게 지금 쌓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매물벽을 천천히 뚫고 소화해가는 그런 한 달이 아마는 11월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이런 고점도 좀 넘겨주고 바닥 잘 다지고 121선 이렇게 뭐 돌파하는 흐름으로 가게 되면 12월 달은 그래도 좀 괜찮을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여기 이제 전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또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매물을 좀 소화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 특히나 2차 전지에 대한 그런 부분을 시장에서 좀 상쇄시키면서 가야 되는 게 있어서 아마 시장은 둘 중에 하나의 방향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2차 전지를 변동성을 계속 죽이면서 천천히 그냥 뭐 조금씩 반등도 나오긴 하겠지만 결국은 다시 전고점을 회복하는 흐름보다는 천천히 변동성을 죽이면서 이대로 약간 이제 죽어가는 흐름이 나오게 되고, 2차 전지를 죽이면 지수에는 사실 그렇게 이제 뭔가 폭발력 있는 상승을 만들어내긴 힘들잖아요. 2차 전지가 차지하는 파이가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요. 그러면서 2차 전지는 죽이면서 다른 섹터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계속 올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지수는 막 이렇게 탄력 있게 상승은 못하지만 2차 전지를 제외한 다른 섹터는 계속해서 이제 조금씩 점진적 우상향을 하게 되는 그런 시나리오가 1번이 있고요. 2번은 이제 2차 전지를 다시 뭐 전고점까지 땡기는 시나리오가 있겠는데요. 이런 시나리오가 두 번째 시나리오가 오게 되면 시장이 굉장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이 둘 중에 어느 흐름대로 시장이 좀 방향을 잡는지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으로서는 2차 전지 분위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2차 전지는 최소한 이 에코프로가 80만 원 혹은 공매도 금지 이벤트로 상한가가 나왔던 이런 어떤 상한가의 종가 부근을 재돌파하기 전까지는 그렇게 관심을 크게 가질 생각은 좀 많이는 없어요. 뭐 여기서 뭐 잠깐 잠깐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일단 좀 관심을 끄고 있을 것 같고, 확실히 뭔가 이런 식으로 돌려 세우는 확실한 뭔가 수급이 재차 들어오면서 이런 전고점을 넘기려는 흐름이 만들어지면 그때 가서 2차 전지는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그 전까지 우리는 이제 2차 전지를 제외한 뭐 섹터들 많이 있습니다. 반도체, 뭐 제가 뭐 거의 한 두 달 내내 반도체는 그냥 좋아 보인다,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이다 라고 뭐 말씀드렸고요. 뭐 한미반도체 비롯해서 반도체 종목들이 뭐 어닝쇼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일단은 이겨내고 다시 전고점을 향해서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뭐 다 뭐 일단은 좋아 보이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으로 가져갈지 보시면 하나마이크론도 여기 이제 전고점을 넘겨놓고 이 구간 안에서 뭔가 좀 박스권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좀 깨지 않고 요런 식으로 가면서 다시 이 전고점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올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음봉 하나 정도는 더 나와도 뭐 괜찮습니다. 뭐 한 30만 원이나 요 정도까지는 추가 조정이 나와도 괜찮고요. 반도체는 항상 보면 양봉에 공략하기 굉장히 <laughs> 어려운 종목이에요. 이런 반도체 종목들은 항상 보면 이런 어떤 눌림목을 잘 좀 공략을 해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이렇게 좀 떨어지면은 뭐 이런 구간들에서는 한번 눌림목으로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 돌려 세울 가능성을 전 시나리오를 조금 세우고 있고, 주석 엔지니어링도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죠. 여기서 뭐 바로 이렇게 가기보다는 뭐 한 2음봉, 3음봉 정도를 주면은 한번 타점을 잡아볼 수 있지 않겠는가. HPSP도 지금 여기 고점 있죠. 여기를 지금 한 4번 정도 맞고 떨어졌는데 다시 이렇게 이제 돌파로 가는 흐름이 나올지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반도체 종목 중에서 그래도 최근에 실적 발표했을 때 가장 양호한 모습을 좀 보였어 가지고요. HPSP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 아무튼 뭐 반도체는 일단 뭐 계속 좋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여기 이제 전고점을까지 거의 다 이제 왔잖아요. 근데 삼성전자가 여기서 바로 이렇게 뚫어주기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조금 맞고 좀 밀렸다가 다시 이렇게 흐름 만들어가면서 삼전이 여기 이제 전고점 뚫어주는 날, 혹은 SK 하이닉스가 확실히 또 이 전고점을 뚫고 불기둥을 뽑는 날, 뭐 요런 날 분위기가 또 만들어지면서 반도체 쪽은 살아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뭐 로봇주들도 흐름 굉장히 좋죠. 두산로보틱스가 여기 전고점을 넘겨주면서 상승이 나왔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요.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하면서 다시 이제 이런 전고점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으로 뭐 진행이 될 가능성이 크지 않겠느냐. 그래서 로봇주들은 뭐 하루 이틀 쉬었다 갈 수도 있고 뭐 내일 갈 수도 있고 하지만 결국은 좋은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대부분 뽑고 죽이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21선 돌파시키고 눌림목 다시 돌아나가면서 여기 이제 전고점을 다시 돌파 시도하려는 거의 대부분이 그런 지금 움직임의 차트에 있고요.
로봇주들도 좋게 보고 있고요. AI 관련주들도 21일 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이제 또 있거든요. 이게 아마도 미국 증시도 그렇고 우리 증시도 그렇고 굉장히 어떤 큰 어떤 뭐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가 요번까지 만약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정말 세 번째 3분기 연속 굉장히 크게 어닝이 나오는 건데, 요번에도 만약에 엔비디아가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면 그때 뭐 반도체 쪽이랑 뭐 AI 쪽, 요쪽은 크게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일단 21일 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벤트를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마음 AI랑 뭐 폴라리스 오피스는 워낙 좀 말씀을 많이 드렸던 애들이고, 솔트룩스가 이날 보면은 아마 11월 14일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NHN 이제 3자 배정 유상증자 이슈가 있었는데 뭐 좀 생각보다 시장에서 크게 반응을 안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뭐 재료 자체가 저는 뭐 괜찮다고 봐서 뭐 천천히 얘도 뭐 이렇게 흐름을 좀 가져갈 수 있지 않겠느냐. 여기가 이제 지지 구간을 깼던 매물대잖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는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솔트룩스도 뭐 괜찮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게임주들 뭐 올랐다가 좀 쉬고 있고, 제약바이오는 뭐 그냥 계속 슬금슬금 계속 오르죠. 제약바이오 정말 제가 많이 말씀드렸을 때가 뭐 요 정도 되거든요. 10월달 뭐 11월달 우리 너무 뭐 2차전지나 요런 애들만 보지 말고 바닥 잘 다지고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는 요런 애들도 보면은 시장은 하락하지만 이 종목들은 빠지질 않잖아요. 최근에 시장이 하락했을 때도 사실은 뭐 2차전지나 로봇 뭐 요쪽에서 뭐 많이 빠졌던 부분이고, 오른 게 없는 섹터 애들은 시장이 그렇게 빠졌어도 우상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면은 11월 초에 바닥 잡고 요렇게 올랐죠. 지수는 근데 뭐 10월 초부터 이만큼 빠졌는데 제약바이오 오히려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제가 너무 우리 뭐 2차전지만 보지 말고 뭐 제약바이오 비롯한 바닥 다지고 있는 애들 좀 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뭐 셀트리온 제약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죠. 뭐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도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바닥 잡고 계속 올라오고 있고, 뭐 HLB도 뭐 공매도 이슈 때문에 잠깐 반등 있었다가 죽었는데요. 얘도 뭐 천천히 다시 흐름은 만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 이 외에 뭐 제약주들, 약품주들, 최근에 이 말씀도 제가 뭐 한 달 전부터 계속 드렸는데 제약바이오 섹터가 워낙 다 바닥 구간에 있다 보니까 최근에 보면은 조그만 호재, 이슈, 뉴스들 가지고도 제약주들이 굉장히 탄력 있게 올라주는 모습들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 상한가도 많이 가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니까 제약바이오는 계속해서 좀 좋게 보고 있다. 네, 여기까지 좀 섹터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뭐 거의 한 달 넘게 뭐 2차전지, 반도체, 뭐 로봇, AI 계속 뭐 같은 섹터만 가지고 방송을 하다 보니 뭔가 좀 새로운 내용이 많이 없어서 이제는 섹터 쪽은 좀 천천히 다뤄드리기로 하고요. 테마가 좀 조금씩 이제 생겨나면 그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오랜만에 뭔가 집단 상한가, 단체 상한가가 좀 나와주는 한동훈 테마가 형성이 됐고요. 원래 우리가 이제 알고 있던 한동훈 테마는 노을이랑 오파스넷 정도였죠. 그래서 얘네는 어느 정도 시세를 사실 많이 내온 상황이었다 보니까 오늘 새롭게 한동훈 테마가 좀 생겼고요. 뭐 결국은 뭐 총선 앞두고 제가 뭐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새로운 인물이 결국은 제일 강한 시세를 줍니다. 뭔가 케케묵은 항상 반복되는 그런 인물들은 한 번 정도 파동 나오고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시장에서는 항상 새로운 것들을 원하고 새로운 인물을 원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한동훈 관련주들도 뭐 시세를 좀 냈던 적이 있지만 오늘 이렇게 뭔가 바닥에서 새롭게 단체로 종목들이 좀 올라오는 모습은 이거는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고 좀 재료가 지속될 가능성을 염두해둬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뭔가 뭐 갑자기 뭐 정치 출마 안 한다든지 뭐 이런 악재만 생기지 않는다라고 하면요. 근데 이제 조금 아쉬웠던 거는 거래 대금이 너무 부족하고 종목들의 어떤 그 질이 너무 좀 별로긴 합니다. 사실 우리가 흔히 좀 잡주라고 많이 불리우는 거래대금 120, 오늘 이제 디티앤씨알오가 거래대금이 128억이에요. 대장인데 협진이 68억, 태평양물산이 그나마 628억 정도 나왔는데요. 그래도 정말 오랜만에 한 테마에서 세 종목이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얘네는 좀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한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서 결국은 또 들어갔네요. 야, 이렇게 되면은 뭐 내일 좀 갭도 좀 많이 뜨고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한동훈 테마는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주류 온라인 판매 테마로 오늘 나라셀라랑 제주맥주, 그다음에 뭐 국순당 정도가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사실 뭐 이제 재료의 어떤 그 강한 정도로만 따지면 뭐 한동훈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온라인 주류 판매 뭔가 조금 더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뭔가 이제 시세도 쭉쭉 치고 나가고 할 텐데, 아마도 재료의 강도만 봐서는 뭐 단발성 한 번 정도 파동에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좀 높은 테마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온라인 주류 판매 테마는 한 번 정도 파동에 끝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좀 뭐 이렇게 조심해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오늘은 뭐 한 두 가지 정도 테마 있었는데, 최근에 뭐 테마가 거의 사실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한 10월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전쟁 테마 이후로는 거의 정말 테마장이 그냥 죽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상황이거든요. 그런 가운데서 뭐 최근에 보면 뭐 신규주들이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신규 상장주들은 뭐 정말 어떤 말 그대로 기술적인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뭐 재료 가지고 움직이는 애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뭐 초보자분들이 공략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언급을 좀 많이 안 드리는 겁니다. 뭐 재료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애들이 신규 상장주는. 그래서 뭐 정말 어떤 기술적인 영역에서 접근을 해야 되는 애들이라서 제가 뭐 따로 코멘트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좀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계속 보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라 이런 <laughs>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계속 보고는 있어요. 한 번은 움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런 애들이 예전에도 제가 뭐 언급을 드린 적이 있지만 모비스, 그리고 그다음에 비츠로테크, 얘네는 이제 중입자 치료 관련주죠. 모비스랑 비츠로테크. 모비스가 여기서 이제 버티고 있는 이유가 저는 이제 조금 궁금한 거죠. 얘가 여기서 시세가 이렇게 꺾이지 않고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이 6,000원이라는 가격대를 놓고 계속 버티고 있는 이유가 좀 궁금해서 지켜보고 있고요. 여기서 뭐 한번 이렇게 쭉 떨구고 이런 식으로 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떨군다라고 해서 뭐 관종 삭제할 것 같진 않아요. 일단 얘는 여기를 깨지 않는 이상, 이 박스권 있죠? 이 박스권을 깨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지켜는 볼 거다. 근데 그렇다면 뭐 언제 접근 관점을 가져봐야 되냐?
뉴스가 발생이 되어야 됩니다. 얘네들은 일단 뉴스, 예전에 뭐 이때 이때 뭐 상승할 때 보면 장전에 뭐 중입자 치료 관련해서 뭐 뉴스가 나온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뉴스가 발생을 한다거나 어느 날 갑자기 거래량이 수급이 확 들어오면서 이런 6,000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거나 이런 모습을 보이면 아, 얘가 오늘 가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양자 관련주도 우리로 뭐 어쨌든 뭐 얘도 이 정도 구간 안에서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흐름을 아직까지는 뭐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얘네들도 이런 추세를 좀 이런 식으로 이제 넘겨놓고 뭔가 만들어가는 흐름이 발생이 되면, 그러다가 뉴스가 딱 나오면서 수급이 하루 딱 어느 날 갑자기 딱 실리면 아, 얘네 움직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얘네들도 뭐 지금 당장 볼 건 아니에요. 얘가 갈지 안 갈지도 모르는데 여기서 사서 어떻게 기다립니까? 근데 뭔가 좀 의미 있는 뉴스가 나온다거나 수급이 갑자기 거래량이 활발해지는 그런 모습들이 포착이 될 때, 그래도 보고 있는 사람과 이미 막 20% 올라 있는데 보고 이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좀 다르죠. 그래서 얘네들도 일단은 지켜는 보고 있다. 예. 뭐 오늘은 뭐 요 정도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